자, 이 다음에 저희가 이제 상세 페이지, 어, 원래는 사실 생각을 좀 해보니까 어, 뭐 물론 이제 삭제나 수정 이런 거 구현을 뭐 이런 식으로 하실 수도 있는데, 엄밀히 따지면 지금은 기, 그 삭제가 상세 페이지를 들어가고 거기서 삭제를 보통 많이 하잖아요. 네, 그래서 요거를 조금 바꿀 겁니다. 그래서 요거는 어, 어떻게 보면 그 나중에 이제 여러분들이 REST 에이피아이나 이런 거 배우시면 어 약간 예, 고, 관, 고 이제 REST 에이피아이 형태로 하실 때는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, 어, 지금은 현재 약간 REST 에이피아이는 아니기 때문에 그 예, 페이지가 따로 이렇게 나오고 그 페이지에서 삭제 처리하고 이런 걸 할 거기 때문에 주소 체계를 약간 일부 수정을 하겠습니다. 그래서 먼저 상세 페이지로 이동할 수 있게 하는 예, 상세 페이지 처리 액션 method를 하나 만들고요. 가령 뭐 예를 들면 이렇게 하죠. 자, 이렇게 하고 자, 여기서는 find by id에서 음, 그냥 바로 불러올게요. 얘는 네, 뭐 이런 식으로. 자, 아니면 네, 요, 그냥 여기 있는 거 그냥 재활용할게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빠르게 좀 가져오고 네, 요거 통째로 그냥 가져오죠. 네, 이렇게 하고 자, 상세 페이지 지금 HTML 뭐 Thymeleaf 굳이 안 만들고 네, 그냥 return에서 바로 그냥 태그 형태로 return 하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.
아, 뭐, 명언을 밑에 넣고 네, 작가 하고 번호를 여기다 넣죠. 자, 그리고 formatter 이용해서 어, 저희가 받아온 요 명언의 getter 이용해서 데이터 이렇게 순서대로 넣어주면 되겠죠. 네, 이런 식으로. 자, 일단 상세 페이지 먼저 잘 나오는지 볼게요. 그리고 i죠. 네, 이렇게 잘 나옵니다. 자, 만약 없는데 접근하면 뭐 이렇게 뭐 실패하죠. 몇 번 명언은 존재하지 않습니다. 자, 아무튼 이렇게 잘 나오게 했고, 자, 여기서 이제 상세 페이지가 들어왔으니까 약간 요 형태로 그 삭제나 이런 처리들을 좀 맞춰줄게요. 그래서 요거는 뭐 안에 어, 내부적인 코드는 건드릴 게 없고요. 그냥 주소 체계만 바꾸면 돼요. 뭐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할게요. 상세 페이지에서 뭐 delete 시킬 때, 상세 페이지에서 수정시킬 때, 뭐 이런 느낌으로 주소 체계만 좀 바꿀게요. 자, 요거 그냥 앞에 있는 거 뒤로 그냥 갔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